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구약 성경의 맨 마지막 책은 무엇일까요? 말라기 맞습니다. 우리가 가진 성경책은 그렇습니다. 근데 여러분, 구약 성경은 크게 두 가지 버전이 있습니다. 하나는 본래 히브리인들이 히브리어로 썼던 성경이고요. 또 하나는 이것을 헬라어로, 그리스로 번역한 70인역이라는 성경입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성경의 내용의 대부분은 히브리어 성경을 따라서 번역했는데 그 순서는 70인역을 따랐습니다. 그래서 70인역 성경을 보면 말라기가 맨 마지막이지만 본래 쓰여진 히브리인들이 갖고 있던 히브리어로 된 성경에는 역대상하가 맨 마지막입니다. 그래서 역대기를 읽으실 때는 아, 이게 본래는 맨 마지막 성경이었구나 하는 느낌을 갖고 읽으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 시기적으로도 아주 후대입니다. 역대상 1장에서 9장까지는 긴 족보가 나옵니다. 이 족보 중에 이제 왕손 여호야김의 8대 손인 아나니까지 나옵니다. 그러니까 바벨론에 멸망한 게 주전 587년인데 그때부터 8대 손까지 쭉 내려갔으니까요. 적어도 한 200년 정도는 됐던 것 같아요. 8대면 200년. 그러니까 주전 한 400년 정도 혹은 그 이후에 기록된 성경 최소한 400년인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열왕기하는 마칠 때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그 시점에서 마칩니다. 근데 역대하를 보면, 역대 상하 이어져서 역대하를 보면은 이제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끝내고 이스라엘로 유대 땅으로 다시 돌아가라라고 하는 명령에서 끝납니다. 그러니까 그 느낌을 보면 열왕기 상하를 읽으면 포로 시기에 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왜 포로가 되었나? 바벨론 포로의 시각이라고 볼 수 있고요. 역대 상하의 시각은 이제 다시 고향에 돌아와서 나라를 재건해야 되는 사람들의 입장, 나라를 다시 세우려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가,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되는가 하는 생각으로 역대 상하를 썼다라고 생각하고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신약 성경에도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이 조금씩 다르지만 한 예수님을 보여주듯이 열왕기 상하, 역대 상하도 같은 시기를 조금 다른 시각에서 우리 삼국 역사에도 삼국사기, 삼국유사가 있듯이 조금 다른 시각에서 같은 시기를 기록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족보를 보면은 긴 족보 중에서 아주 강조된 지파가 있습니다. 유다 왕족이기 때문에, 다윗의 지파이기 때문에 강조되었겠죠. 그래서 유다의 다윗의 왕조가 이미 사라지고 없음에도 불구하고, 멸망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다윗 왕조는 중요하게 생각되었다 하는 것을 알 수 있고요. 또 하나는 레위 지파의 이야기가 아주 강조되어 있습니다. 이걸로 볼 때에 레위 지파가 담당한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을 섬기는 일을 역대상하는 굉장히 강조하고 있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열왕기 상하에 나오는 이야기가 안 나오기도 하고 안 나오는 이야기가 자세히 나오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다윗과 밧세바, 다윗이 우리아를 죽이고 하는 이야기는 역대상에는 안 나옵니다. 왜 그랬을까요? 역사를 쓰면서 다윗에 대해서는 좀 잘 봐주려고 뭐 그랬을 수 있습니다. 사실은 아주 신기한 거는요, 이 사무엘 상하, 열왕기 상하가 기록을 하면서 상당히 자세히 기록한, 사무엘 하에서 다윗의 범죄를 아주 자세히 기록한 민족의 영웅이고 큰 어른인데 그것이 아주 신기한 거죠. 역대 상하도 솔직한 기록을 하지만 자신의 입장에서, 자신의 세대의 입장에서 중요한 일들 중심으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뭐가 중요했을까? 레위지파 이야기했는데 성전 건축에 대해서 아주 상세하게 기록합니다. 다윗은 자신의 손으로 성전을 건축하지 못했죠. 왜 못했는가 하는 이야기도 역대상에 나오고요. 그리고 역대상과 역대하가 이어지는 것도 사람보다는 성전 중심입니다. 성전을 건축할 준비가 다 되고 나면 끝. 그리고 역대하에 가면 이제 성전 건축을 하는 과정이 나오는 거죠. 역대하의 맨 마지막에도 가서 성전을 건축해라 하는 말로 끝이 납니다. 이 분위기를 잘 볼 수 있는, 마지막의 분위기를 잘 볼 수 있는 말씀은 역대상 29장 22절입니다. 이 날에 무리가 크게 기뻐하여 여호와 앞에서 먹으며 마셨더라. 무리가 다윗의 아들 솔로몬을 다시 왕으로 삼아 기름을 부어 여호와께 돌려 주권자가 되게 하고 사독에게도 기름을 부어 제사장이 되게 하니라. 큰 기쁨을 소망하면서, 성전을 세우는 그 기쁨을 소망하면서 아마 역대상하를 함께 기록한 것 같아요. 그리고 솔로몬이 왕으로 확정이 되면서 백성들에게 다윗이 먼저 지명을 했지만 백성들에게 세움을 받으면서 이제 끝이 납니다. 다윗의 시대가 끝나는 거죠. 네. 그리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조금 볼 수 있는 게 열왕기의 상의 기록에서는 솔로몬이 왕이 되는 과정에서의 어려움을 상세히 기록합니다. 아도니야가 도전하고 서로 죽이고 뭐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역대상에서는 이 왕위 계승 과정을 비교적 간단하게 순조로운 과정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관심이 다른 데 있기 때문이죠. 성전에 대한 관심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여호와의 궤를 옮기고 찬양하는 이런 부분이 아주 강조되어 있고요. 성전 건축 준비하는 것들이 아주 상세하게 나옵니다. 다윗이 성전 건축과 관련된 모든 기구와 모든 환경을 다 제반사항을 다 준비해 놓고 솔로몬에게 왕위를 물려줍니다. 뿐만 아니라 사람을 세우죠. 나라를 다스릴 사람들, 제사장들, 레위 사람들, 찬양대를 맡을 사람까지 다 세웁니다. 건물만 선다고 성전이 예배가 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세우는 게 참 중요하다 하는 인식이 여기에 함께 녹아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집 바벨론의 포로로 갔다가 다시 돌아온 사람들이 역사를 쓰면서 성전 건축 준비를 상세히 쓰고 그 성전의 일을 담당할 제사장, 레위인, 그리고 찬양대의 이름을 세세히 적은 걸 볼 때에 성전을 건축하고 이 나라를 세워갈, 이 신앙의 중심을 잡아갈 사람을 세우는 것이 참 중요하구나 하는 인식들을 함께 가졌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퇴장합니다. 성전 건축을 다 준비했지만 성전을 보지는 못하고 퇴장을 하죠. 이런 걸 보면 모세의 일생과 비슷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모세는 출애굽해서 가나안 땅, 그 긴 여정을 함께하고 가나안 땅에 가서 너희들이 들어가서 어떻게 살아라 하는 말씀을 신명기에서 세세히 명령하고 준비시켰지만 본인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마찬가지로 다윗도 성전 건축과 관련된 모든 사항을 다 준비했지만 본인은 그 성전을 보지 못합니다. 아마 하나님께서 너는 여기까지다 라고 정해주신 것 같습니다. 우리의 삶도 언젠가는 끝이 있겠지요. 우리 당대에 하는 일이 전부가 아니고 우리가 후세대를 위해서 무엇을 어떻게 마련해 주는가 하는 것들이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사역입니다. 하나님이 너는 여기까지다 할 때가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미래를 바라보고 그 시간들을 알차게 신실하게 잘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